할렐루야. 2024년 5월 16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계속되는 통독의 말씀 역대하 25장에서 28장 말씀 중 오늘은 25장의 말씀으로 함께 묵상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유다의 9번째 왕 아마샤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그의 인생을 보면 믿음의 부재가 왜 죄가 되는지 그것을 잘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2절의 말씀을 보시면요. 그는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이 온전하지 못한 사람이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그는 믿음이 불안정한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믿음을 더하시고자 예언자를 보내셔서 에돔과의 전쟁을 이스라엘의 도움 없이 유다의 군대만으로 이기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 일을 믿음을 연단하는 계기가 아닌 우상숭배의 계기로 삼고 맙니다. 아마샤가 이렇게 우상숭배에 빠지게 된 이유는 분명합니다. 이 전쟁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한 전쟁임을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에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선지자를 보내어 아마샤를 책망하시는데, 아마샤는 자신의 우상숭배를 지적하는 그 선지자, 그 예언자에게 얻어맞기 싫으면 그치라 라며 16절 말씀에서 폭언을 퍼붓습니다. 이처럼 믿음의 부재는 교만과 무지로 이어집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교만과 무지로 이어지는 이 믿음의 부재가 어떻게 아마샤를 파멸로 이끄는지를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이 불안정했던 그는 유다가 이스라엘의 도움 없이는 에돔조차 공격할 수 없었다는 사실을 망각하고 맙니다. 그리고는 이스라엘에게 무모한 도전장을 내밀게 됩니다. 이스라엘 왕 요아스의 지적대로 주제 파악이 안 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교만하고 무지한 것이죠. 결과는 매우 비참했습니다. 왕궁과 성전의 재산을 몽땅 뺏겼고 성벽이 허물어졌고 아마샤 자신까지 포로가 될 정도로 심각한 패배를 당할 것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잘 될 때 하나님의 은혜를 알아야 하고 잘 안 될 때도 선으로 이끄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렇다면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믿음은 어느 정도인가요? 잘 될 때 하나님 생각이 나시나요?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었다는 감사가 가장 먼저 입술로 고백되어지시나요?
반대로 잘 안 되고 있을 때는 어떤가요? 계획했던 것이 실패로 돌아갈 때, 앞이 보이지 않는 일이 생겼을 때, 마음속에 죄악의 짐이 무거울 때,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의 믿음은 온전히 서 있나요? 오늘은 찬송가 한 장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찬송가 456장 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이라는 찬양인데요. 이 찬양은 의심 많은 우리가 거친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을 강력히 신뢰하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믿음을 이야기할 때 자주 부르는 곡이기도 하죠. 오늘 이 아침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방문을 열고 예수님이 들어오셔서 여러분에게 손에 난 못자국을 보여주시면서 내가 예수다 라고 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여러분은 믿으실 수 있으십니까? 믿는 사람이 거의 어쩌면 한 명도 없을 거예요. 심지어 손에 난 못자국을 만져보라고 해도 잘 믿기지 않을 겁니다. 이 찬양은 이만큼 믿음이 약한 우리이기 때문에 보고 믿기지 않으면 만져서라도 주님을 믿고 그 믿음을 통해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하라 라고 권고하고 있는 찬양입니다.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라는 가사가 반복되는 이 찬송가는 베일러스 맥키니라는 교수가 작사하고 작곡했습니다. 사우스웨스턴 침례 신학교의 교수였던 맥키니는 1923년 5월에 텍사스 앨런이라는 곳에서 열리는 부흥회에 참석하게 됩니다. 맥키니는 그날 저녁 집회에서 못 박힌 손이라는 제목의 설교를 들었다고 해요. 그 설교자는 메시지를 마무리하면서 강한 어조로 예수님을 믿기로 결심한 사람들을 강단 앞으로 초청했습니다. 사람들이 머뭇거리자 설교자는 다시 초청하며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믿음이 그렇게도 약하십니까? 여러분의 마음속에 주님을 모시길 원하신다면 당장 앞으로 나와서 당신의 손으로 예수님의 손에 난 못자국을 만지십시오. 그렇게 만져서라도 주님을 믿으십시오. 그 메시지는 맥키니 교수의 가슴을 마구 두드리기 시작합니다. 두근거리는 마음을 가지고 무사히 집회를 마치고 나오는데 갑자기 날씨가 궂어지더니 천둥 번개가 내리치기 시작했대요. 그는 폭풍우를 뚫고 간신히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때 인생의 풍파 속에서도 예수님의 못자국 난 손을 잡으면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이해되지 않는 확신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그날 밤 못자국 난 주님의 손을 떠올리며 그는 혼자 묻고 답하듯 시를 써내려 갔습니다. 그가 쓴 찬송가 원문은 이렇습니다. 폭풍 후 몰아치는 삶에서 계획이 실패했는가? 너의 손으로 그분의 못자국 만져라. 삶의 고생과 갈등으로 지치고 피곤한가? 너의 손으로 그분의 못자국 만져라. 여러분의 계획이 실패했습니까? 아니면 어둠 속을 걸어가고 계십니까? 앞이 보이지 않습니까? 미래가 그려지지 않나요? 마음속에 죄악의 짐이 무거우십니까? 그럼 여러분의 그 손으로 주님의 못자국 난 손을 만져보셔야 합니다. 이 말의 뜻은 주님을 믿고 의지해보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미래를 그릴 때 행복보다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다면 여러분의 믿음은 딱 그 정도인 것입니다. 여러분은 주님의 자녀입니다. 들풀도 하나님이 입히시거든. 하물며 여러분에게는 얼마나 신경 쓰고 계실지 상상해 보십시오. 상상조차 안 될 정도로 주님께서는 여러분을 생각하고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주님을 의지해보라 라고 하면 우리는 머리로는 이해합니다. 하지만 머릿속에 이미 에휴, 되겠어? 라는 생각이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온전히 맡기지 않게 되는 거예요. 진정으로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어떤 일이 있든지 온전히 한번 맡겨보세요. 의심하지 말고 진정으로 한번 맡겨보세요. 그럼 실패 속에서도 그것을 딛고 일어날 힘을 얻고 어둠 속에서도 주님의 평안이 내 안에 생기고 내 마음속에 무거운 죄악의 짐들을 주님께서 내 마음의 문을 열고 들어오셔서 다 해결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생깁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을 지키시며 인도하고 계시잖아요. 무엇이 두렵습니까? 그저 주님의 못자국 난 손 잡고 걷다 보면 주님께서 우리를 예비하신 그곳으로 최선의 모습으로 되게 하시는 은혜로 우리의 인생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 되심에 감사하며 늘 선한 것으로 이끄시는 은혜를 믿고 의지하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친 세상 속에서도 주님의 못자국 난 그 손이 저와 여러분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